자, Dark Dreams Don't Die 시즌 원. 네, 디포의 시즌 원입니다. 요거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처음부터 하고 싶은데 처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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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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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야, 처음이 어딨어 이거. 아, 미친. Replay episode 이거구나. 아, 미친. 한 게 없어서 이게 리플레이가 안 되는데? 아, 개핵극혐. 해본 게 없어서 리플레이가 없어. 프롤로그 에피소드 원, 투인데 그냥 해야겠다. 이게 뭐냐면요, D라는 남자가 누군지 알아내는 건데, 우리 예전에 했던 것 중에 탐정의 왕이라고 있죠? 그것도 D가 누군지 찾아야 되거든요. 유행인가봐요. D가 누군지 찾는 게. 저는 그냥 이거밖에 얘밖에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 토끼귀를, 토끼귀랜다. 고양이 모습에 그 모든 남자들이 혹할 만한 약간 그 야하게 생긴 여자, 그죠? 음, 금발에 타이트한 옷을 입고 저렇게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라는 표정을 짓는, 나 몰라요 막 이러면서, 그죠? 난 아무것도 몰라요. 집에서 밥 먹고 학교밖에 안 다녀봤어요. 남자가 뭐죠? 약간 그런 표정에 그 모든 남자들이 아, 내가 양육할 수 있겠구나 그런 느낌을 들게 하는, 아, 그런 건데, Go to main bathroom and dive into the past. Main bathroom으로 가서 사건을 조사하는 건가? Main bathroom? Main bathroom이 어디지? 그래. 이게 우리가 여기서 나왔잖아. 이게 bathroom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남자가 사건을 해결해야 되는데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메멘토라 그러죠.
Teddy.
예전 기억을 떠올려내야 돼요.
Thanks for all the help.
테디 도와줘서 고마워요.
No problem, David.
아, 뭘 그런 걸 가지고 데이비.
We're partners.
우리 파트너잖아.
I may have quit the force, but that fact won't change. Hell, if you trace it all the way back, if I hadn't asked you to join up in the first place...
Teddy.
No, no, no.
울포몬 같은 느낌이라고요? 여러분, 비교는 비슷한 거랑 해야지. 어? 이, 뭐 비슷한 거랑 해야지 이렇게 차이가 확 나는 거랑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Don't give me that look, Amanda. I'm just trying to give him a reason to live.
Why? 뭐지? Confidential.
Little Peggy. Time has been frozen for me since that day.
내 귀여운 팩이 이런 의미죠? 와이프.
Will I see you this time?
야, 다시 볼, 그녀를 볼 수 있을까? 좀 해보다 보면 알 것 같아. 재밌는지 재미없는지. 아, 미친, 인제 시작이었어? 아, 시작도 하기 전에 우리가 포기하려고 그랬던 거야? 해보자. 이거 아프리카나 다음 파트에 하는 사람 없으니까 내가 해서 꿀잼이라는 걸 보증을 하고 모두에게 알리는 호구가 돼야겠죠, 또? 뭐야? 뭘 했다고 result가 나와? 뭐야, 이 새끼들? 어, 오케이. 뭐죠? 음, 도저히, 도저히 모르겠는데? 리플레이, 프롤로그를 리플레이 할 수 있대. 응? 아, 아, 별풍선 터졌구나. 죄송해요. 하도 안 터져서 이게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도 몰랐어. 예. 저기 뭐야. 예, 깨알님, 예, 초콜릿 감사합니다. 그, 잠영원님 감사합니다. 아, 아, next episode. 예. 아, 듀티투미님, 예, 듀티투미님 감사합니다. 듀티투미님. costume도 있더라고요. 이게 평가는 좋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양키가 좋아할 만한 그런 거고. 예, 좀 제가 한번 해보고 clear 한 다음에 잘할 수 있으면은 cam 키고 재밌게 할게요. 왜냐면 자신이 없어 지금. 자신이 있어야지 이렇게 cam도 키고 왜 이렇게 재밌게 좀 하는데 자신이 없어요. <clears throat> 도대체 왜 오른, 왼손으로 뭘 하지? 난 오른손으로 하는데. 보통 여러분 다 왜 오른손으로 하지 않으세요? 왼손은 거둘 뿐인데 왼손을 이렇게 휴지를 잡아서 코를 풀 때 이렇게 휴지를 잡아 당긴다든가 아니면은 뭐 특별히 하는 일이 없는데 농구할 때 이렇게 받쳐주고.
David.
데이빗을 찾네? 데이빗.
This is a story of a man.
아, 이야기는, 어, 낯선 운명과 함께하게 되는 남자의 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Hey.
이봐, 이거 봐.
It's like I've grown wings.
마치 날개가 자라는 거, I have been wrong, 뭐야, 날개가 자라는 건가? 뭐지? 모르겠는데? 잠깐, 이거 우리 예전에 봤던 것 같은데? 아, 미친 새끼들. 이게 next episode 아니야? 아, 설마. 어, 에피소드 원. Gordian knot, Gordian, Gordian 매듭. 고디아 매듭. Gordian이 뭐지? 초콜릿인가?
The lavatory. On an airplane.
라, lavatory가 뭐였지?
Another successful dive.
Lavatory? Lava? Lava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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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vatory?
Memories called mementos.
연구소였나?
Allows me to dive into the past.
나는 과거로 dive할 수 있다. 그래서, 아, 메멘토를 이용해서 나는 과거로 dive할 수 있다.
The day little Peggy was killed, I survived.
그날 페기가 죽었다.
Miraculously, somehow, I survived.
나는 살았다. 놀랍게도. 하지만
In exchange for losing my memory, I gained this power.
어쨌든 살았다. 어... 근데 그 덕에 나는 힘을 얻었고 기억을 잃었다.
That has to be a sign of something.
이건 뭔가에 대한 사인이 분명하다.
The past will surely tell me the truth.
과거는 분명히 진실을 나에게 알려줄 것이다. 는 코피잼. 어제 추성훈한테 맞은 애도 코피 흘리던데.
Look for D.
D를 찾아라.
I can't get a voice out of my head.
내 머릿속에서 그녀의 뭐, 목소리를 지울 수가 없다.
Who killed her?
누가 그녀를 죽였을까?
Just who is D?
도대체 D는 누굴까?
The only way to silence that voice is to change my fate.
<laughs> 저 뭐야? 저 뭐야? 잠깐만. 저, 뭐 먹, 저 뭐야? <laughs> 잠깐만. 저런 먹는 것까지 중이병스러운 저게 뭐야? Locate the courier, courier and Federal Marshal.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 과거로 온 건가, 이게? Push. 이런 거 다 찝으면은 포인트 주잖아.
Who is D?
이거 됐고. <clears throat>
Killer? Conspirator? Mastermind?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여기에다가 나중에 뭐 정보를 모으면은 여기에 나열이 되나봐.
Witness? Or maybe
어그로 치지 말아라. 이게 세수하는 거고. 스태미너가 계속 줄어드네? 밖에 나가는 건가? 커리어 찾으려면은?
vanishing from an airplane during a flight? That's impossible.
비행 중인 비행기가 사라졌다고? 그건 말이 안 되는데?
There's gotta be something I'm missing.
분명히 내가 놓친 게 있을 거야. 어우, 야, 이... 내가 좋아하는 상황인데?
Are you okay?
아, 사랑해요. 아하하하.
Little Peggy?
는 아니네.
Sir, are you okay? You look like you've just seen a ghost.
괜찮으세요, 선생님? 올리비아 존슨? 이름이 되게 멋진데? Who, who, she's easy on the eyes. 아, I'm sorry. Hey, watch, where are you going? I'm sorry. <clears throat> I'm sorry, sorry, sorry.
My apologies, Olivia.
아, 내, 나야말로 미안하죠, 올리비아.
You just look so much like an old girlfriend of mine.
내 옛날 여친이랑 닮았네요. 아, 아.
What's that supposed to mean?
어, 이쁜데? 아, 올리비아 존슨.
Just for a second. I actually thought little Peggy had come back to life.
잠시였지만 페기의 모습이 보였다.
Uh, oh, oh,
나는 킹왕짱이다. 비행기 탄 놈들 닥치고 앉아있어라. 지금 기류가 안 좋다.
um, I have to get back to work.
싸돌아다니면 귀싸대기 맞을 줄 알아. 전 일하러 가야겠어요.
Sure. No problem, Olivia.
그래, 꺼져. Bye.
Just one thing, sir. You're surely aware that we carry a passenger list aboard.
근데요, 선생님?
Huh. Memorized it, have you?
We don't take kindly to stowaways, if that's what you are.
Passenger, 어, 승객 명단, 승객 명단, 자, 번역하세요. 승객 명단, 뭐라고 한 거지?
A stowaway, am I?
얼굴 보다 까먹었, 뭐, 제대로 못 봤네?
Well, Miss Olivia Jones.
뭐, 그쯤 되겠지? 승객 명단에 선생님 이름 있을 거야.
Maybe you're on to me.
뭐, 그런 건 아니겠어? 빨리 번역해봐. 다음에 할 때 재밌게 할 수 있게, 여러분. 어? 다음에 할 때 좀, 처음 하는 건데도 좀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것처럼 공략을 할 수 있게, 예, 좀 해보, 해보시라고 좀.
Is anything the matter?
Passenger list 내놔봐. <clears throat>
You mentioned a passenger list?
Oh, I'm sure it's just my mistake.
You really do have it memorized?
I thought I did, but I'm still new at this job.
당신 분명히 기억하고 있나요? 그럴걸요?
It's probably just my mistake. I'm sorry I said anything.
맞나? 탕비실에 저, 점, 엠피, 엠피포 일공팔공. 오케이. 더 마샬.
Is it true that there's a United States Marshal aboard this flight?
Why would you ask such a thing?
I heard some of the other crew talking. <laughs> Let's hope she buys that.
I have no idea.
No idea at all? Isn't the passenger list burned into your memory?
Even if I did know, I couldn't tell you.
아, 당신 기억에서 승객이 누군지 못하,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Why would you care to know, may I ask?
만약 내가 안다고 해도 막 말해줄 순 없죠.
Uh, just a passing interest.
어, 그냥 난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건데 알려주면 안 되겠어?
Hmm.
<clears throat> Stowaway 영? 이건 뭐야? 사람 이름인가?
You called me a stowaway, didn't you?
Stowaway가 뭐야?
My apologies for that, sir.
What did you mean?
Nothing really. No deep meaning.
Nothing at all?
I must apologize if I have upset you.
한 세 번 하면 재밌게 하겠다. 한 세 번 하면.
I didn't mean to.
뭔 게임인지를 일단 모르겠어요.
I'm truly very sorry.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이게 뭘 다 잡아야 되는 건지 뭐, 열면 자살할 수 있나? 아니네. 그런 거 안 되네.
The courier's gonna vanish, is he? No matter what trick he uses, I'll get to the bottom of this.
다 만져봐. 이거 이십육 계속 <clears throat> 스태미너가 떨어지는데? 더 떨어지네. 이걸 먹었는데? 마약이라도 뭐, 뭐요? 무슨 또 독이라도 먹은 거야? 왜 더 떨어져? 아니 미친. 체력 회복. 아니 뭐야 이거. 왜 먹었는데 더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막 이게 게임을 영어로 해놔가지고 이런 젠장. 우리나라 말도 이거 나중에 분명히 우리 있잖아. 나중에요 한 삼십 년 사십 년 아니지. 여러분 지금 다 이십 대 초중 후반이잖아요. 아직은 사회에서 활동할 수 있는 나이. 나중에 칠, 팔십 대 되면은 애들 다 영어 쓰고 우리는 한국말 쓰고 어 저기 무슨 필리핀 이런 데처럼 될 거야. 필리핀도 막 영어 쓰잖아. 필리핀 모국어는 그냥 노인네들 쓰는 말 되고 아무도 안 쓰고. 다 이제 우린 나중에 호구가 되는 거야. 조심해야 돼. 근데 뭐 할 때마다 떨어지네. 애들 무슨 저기 아유 야 와이 못 눌렀다. 또 눌러. 총알 흉터. 얘는 누구지?
You're a United States Marshal. You're transporting a key witness, but reading a completely different file.
당신 정복 마샬이면은 뭐야? 조사관? 마샬이 뭐지 마샬?
Does that just mean you're passionate about your job? Or is there something else going on here?
이름이 마샬인가? 이름이 마샬은 아닐 텐데.
You. What are you doing here?
Derek Buchanan, United States Marshal.
유에스 마샬. 마샬이 뭐야 마샬?
The owner of the memento I used to get here, along with a name that starts with D.
아, 보안 요원이야? 연방보안관. 마샬아츠?
Two signs I can't ignore.
아, 마샬아츠 파이터. 어째 싸움꾼같이 생겼더라.
I said I'd kill you if I saw you again, didn't I, boy?
It seems we've already met, sir.
깝치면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한 거 맞죠? Shut up 대머리 새끼야. 사실 그건 How is that a foul? 이거 해야겠다.
Was I offside?
내가 뭘 어겼는데?
Quit your jabbering.
짜져 있어 새끼야.
Why do you keep sticking your nose into this case?
I've got a question for you, too.
이 일에서 코 담그지 말라고.
Why do you only investigate cases related to real blood?
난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이거는 리, 리얼 블러드랑 연결된 뭐지?
Antonio Rabbit Zapatero, a dealer of the drug called Real Blood.
뭐야 알려줘봐. 뭐야 이게 도대체.
Apparently, he also has evidence.
That could lead to the identity of D.
저 눈에다가 총 쏘고 싶네요.
If that's true, it makes him the most important person on this flight.
You really have a death wish, don't you?
중요한 사람이래.
Yet you might be the one who dies.
How dare you?
이 건방진 새끼, 그죠?
You should get out as quickly as you can. I'll keep the fountain pen to remember you by.
음, 펜, 펜 얻었네요. 네. 뭐야, 이거 진짜로 얻은 거 왜 보여주는 거야? Broken fountain pen. 그 앞 대가리가 박살난 만년필. 예, 싸구려다 라고 써있죠? 뭘 처먹으래. 죽을 수 있으니까. Look for clues in the cabin. 이걸 먹어야겠다. 그래. 먹어. 다 지 거야, 이 새끼는. 다 만지네. 이거 하다가 아사하면 대박이다.
These look like souvenirs from the trip.
먹어. 비행기? 날려. 그래.
I know I heard.
아, 이 게이 같은 놈은 뭐야, 이거?
But of course.
Again, I... I know I heard.
쟤 뭐야, 이 씹게이 같이 생긴 건.
Hmm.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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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 돼?
I know I heard.
But of course, yes.
I just... Again, I... I know I heard.
아, 뭐야, 이게.
Hmm.
나였으면 좋겠어. 내 사랑이 제발. 그래. 새끼야. 어, 크레딧 계속 준다. 됐어.
My turn, asshole!
My turn, asshole. 뭐, 이 새끼야? 야! 대머리 새끼야!
My turn, asshole!
이번엔
What the? Excuse me. Sir, may I help you?
참 좋은 게임이다. 나 뭐 해야 돼, 이제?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 게임에서. 뭐 증거물을 찾으는데 증거를 뭐 어디서 찾아?
Hey!
아, 비행기 네가 떨궜잖아. 저거 못 주워? 뭐야, 이걸 왜 보는 거야 도대체?
Snow on the front, cherry blossoms on the back. They change them according to the season?
It isn't totally atrocious, but hardly avant-garde now, is it?
시즌이 바뀔 때마다 뒤집는 건가? 지금은 얼음인데 뒤집으니까 꽃이네? 막 이 소리 하고 있고. 이, 이게 뭐야, 이 새끼들은.
I'd expect no less flying coach, of course. Would it have killed them to use a little real stitching?
이런 새끼들은 총살해야 돼, 총살.
Honestly.
걸어다니지 못하게.
And who might you...
I don't ask for opinions from the uninspired. Suki, baby, what do you think? Dress all the seats white, then crown them with a single pink stag beetle?
뭐죠, 이 미친놈은?
Oh, yes! Or maybe change all these to black lights, but not too dramatic. Just
번역해, 번역, 빨리 번역.
Does your
mainstream.
번역하라고 놀지 말고 번역해!
mannequin ever reply?
어? 영어 하는 사람 번역해, 번역. 어?
She's not a mannequin. She's my partner.
그녀는 내 파트너래.
She is?
Yes, she is. I'm Duncan, and this is Suki.
내 이름은 덩컨, 덩킨, 덩컨.
We're top fashion designers, the both of us.
이의 이름은 수키. 우리는 탑 패션 디자이너지. 뭐하는 개새끼야, 이건 진짜.
So this guy's also a D.
이 새끼가 혹시 D인가?
Some people just don't get it, no matter how many times you tell them.
My bad, I'm sure. Can I ask you something?
뭐 좀 물어도 될까?
I don't need your opinion.
네 얘기는 필요 없는데?
After all, I have Suki. The sunglasses in particular are strikingly progressive, don't you think?
뭐, 이 또라이 새끼가 있어.
This is avant-garde! The epitome of my next theme.
나 한번 해봐야겠어. 모르겠어. 이게 이, 익숙하지가 않아. 나도 늙었나봐.
The cart that was blocking the aisle has been moved. Now I can expand my search area a little wider.
저 카트 때문에 좁아서 조사할 구역이 모자르대. Expand your investigation area. 그러면은 조사 구역을 넓히기 전에 죽게 생겼으니까 이왕 죽을 거 여자라도 만지다 죽자. 그래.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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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where you're going.